하나님 아버지, 새로운 한 주간을 허락하셔서 오늘을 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또한 오늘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인도해 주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을 살면서 비록 원하는 대로 되지 않고 여전히 해결해야 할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일하시고 역사하고 계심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뜻 가운데 모든 것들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을 사는 동안 저의 본성대로 살지 않도록 지켜 주옵소서. 오직 성령님의 충만한 능력에 다스림을 받아 살게 하옵소서. 나의 본성대로 사는 삶이 파괴적인 결과를 맞이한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참된 평안과 생명으로 이르게 하시는 성령님께 순종하는 삶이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성령의 열매를 맺어 예수님을 닮아가는 인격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온전히 이루어가는 한 주간의 삶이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주셔서 신중하게 말을 하고 덕을 세우는 말을 하도록 도와주옵소서. 내 본성에서 나오는 말로 다른 사람을 힘들게 하고 상처를 주지 않게 하시며 덕을 끼치는 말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사람을 세우는 열매를 맺게 하옵소서. 말을 많이 하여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겸손히 다른 사람의 말을 경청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지금까지 살아온 모든 것이 나의 능력에 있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에 있었음을 한 주간 동안에도 늘 기억하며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것, 교회 봉사하는 것, 이런 모든 열심들이 스스로를 의롭게 여기고 교만해지는 율법주의에 빠지지 않도록 지켜 주옵소서. 언제나 나는 아무것도 아니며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살 수 있는 자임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잘했던 못했던 성공하든 실패하든 하나님의 선하심과 신실하심을 고백하며 겸손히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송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아는 것 같지만 하나님을 모르고 사는 것이 더욱 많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머리뿐만 아니라 가슴으로 하나님을 만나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더욱 아는 자가 되어서 하나님을 바르게 믿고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